안녕하세요. 오늘은 워홀의 워 일상 보여드리겠습니다. 제가 최근 구한 일이 있는데요. 바로바로 떡 작업자. 떡 작업자는 아침 7시까지 출근. 이 어두운 아침에 출근하는 워홀러 있으면 나와보라 해보세요. 성별이 바뀐 듯한 저의 깔끔한 내추럴함도 담아줬습니다. 여기가 제가 일하는 작업 공간. 며칠 일했다고 벌써 익숙해졌어요. 설기류들 물주기를 제가 해서 열심히 수분감을 맞춰줍니다. 이 영롱한 자태를 보세요. 딸기 설기인데 너무 예뻐요. 샘플 떡 맛보라고 주셨어요. 떡러버는 행복해요. 인절미 썰기도 완료. 쌀가루 빻기 하는 날이라 기계가 열심히 빻아주고 있어요. 저의 사수분께서 같이 먹자며 도넛을 가져와 주셨어요. 도넛과 커피 그리고 잠시 숨 돌리는 시간. 황홀하다! 제가 일하는 곳이 진짜 대박인 게 팥, 퓨레, 고명, 가루 등등 다 수제로 만든다는 것이에요. 맛있는 데엔 이유가 있다는 말 진짜 맞말, 맞는 말. 자, 이제 집으로 갑니다. 주에 두 번만 나가는 곳이라 다른 잡 구해야 하긴 하지만 떡케이크 돈 주고 배운 사람으로서 뭐라도 할 수 있다는 게 너무 좋음! 이제 집 가서 쓰러져 볼게요. 그럼 이만!